어, 지금까지 지방자치단체 사무와 어, 자치권에 대해서 어, 공부를 했는데, 이제 그 관련 사례 연구를 통해서 어, 배운 지식을 다시 정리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강의 자료 삼십일 페이지에 있는 관련 사례 연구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일 번부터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어, 경기도지사는 사설묘지 등 설치 허가 업무를 경기도의회가 정한 경기도 사무위임 조례에 근거하여 양평군수에게 위임하였다. 그래서 양평군 의회에서는 군수는 묘지 등의 설치허가 민원을 처리함에 있어서 의견 청취 대상 주민 삼분의 이의 찬성 없이는 허가할 수 없다라는 내용의 양평군 묘지 등 설치 허가 시 주민 의견 청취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다. 어, 경기도지사가 이 사설묘지 설치 업무를 양평군수에게 위임했고, 그래서 그 양평군 의회가 어, 설치 허가를 할 때 반드시 그 주민의 의견 청취를 들어야 한다, 이런 조례를 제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설 묘지 허가를 하고자 하는 갑이 이 법률과 시행령, 매장 및 묘지 등의 법률 및 시행령 정한 요건을 다 갖췄다. 법령이 정하는 요건은 다 갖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평군수에게 사설 묘지 설치허가를 신청했는데, 양평군수는 <clears throat> 주민들이 반대한다. 조례에 보면 주민들의 그 의견 청취 대상 주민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된다는데, 어, 그 요건을, 어, 조례가 정하는 요건을 구비하지 못했다. 이렇게 해서, 어, 조례에 의해서, 어, 설치 허가, 사설 묘지 설치 허가를 거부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이제 문제가 나와 있지 않는데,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이 사건 사설 묘지업 설치 허가 거부 처분은 적법한가, 이렇게 될 겁니다. 어, 좀 장황하지만 다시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면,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어, 거부 처분, 어떤 처분이 여기 이 사건에서는 사설 묘지업 설치허가 거부 처분이 적법한가인데, 이 처분의 적법 또는 위법 여부를 이 따지려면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했죠. 먼저, 어, 이, 사, 이 거부 처분 자체가, 어, 예를 들면 주체, 절차, 형식, 내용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 그, 허가 거부 처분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 사건에서 양평군수가 있습니다. 양평군수가, 어, 이런 설치 허가 거부 사무로 할 그런 권한이 있는가 하는 주체면서 보고, 그 다음에 이 거부 처분을 함에 있어서, 어, 형식과 절차 이런 거를 예를 들면 문서로 해야 될, 된다면 문서의 형식을 갖췄는지, 또는 이것이 거부 처분이 만약에 침익적 처분이라고 한다면, 어, 의견, 어, 청취 절차를 거쳤는지, 이익되는 진술할 기회를 줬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면에서 봅니다. 이래서 허가 거부 처분이 이 내용면에서 위법한지 여부를 보는 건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우선 이 거부 처분이 할 그런 그 법령, 법령상의 근거가 있는가, 법률 유보를 보고, 그 다음에 그 법률 근거가 있다면 과연 그 법대로 했는가 하는 것이고, 또 이 설정허가가 재량으로 되어 있다면 어, 법령에 따라 하더라도 법의 허가, 어, 법의 범위 내에서 재량이 주어졌다면 그 재량권 일탈 남용 여부가 없는지 여부를 보고, 이 법령 위반에서 같이 다뤄야 될 것입니다만은 그 법령 처분이 법령에 따라서 했는가 뿐만 아니라 어, 그 법령 자체가, 처분이 근거된 법령 자체가 헌법이나 상위 법령을 위반하지 않았는가, 이런 것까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법령이 이 상위 법령을 위반했다면 위법한 법령에 근거한 처분이기 때문에 위법한, 위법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거를 그 문제풀이를 이렇게, 문제풀이나 또 우리 일상 생활에 있었던 그 법률적인 문제가 부닥칠 때는 반드시 이제 이런, 이런 그 기준을 가지고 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우선 그 <clears throat> 사설 묘지 설치가 거부 처분이 됐는데 누가 했느냐, 양평군수가 했습니다. 그러면 우선 어, 주체면에서 양평군수가 과연 이 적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사안에서 보면 어, 경기도지사가 양평군수에게 위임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 무엇에 근거해서 했느냐면 양, 경기도 사무위임 조례에 근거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보면은 이 사설 묘지 등 설치 허가 업무에 법적, 법적 성질이 뭔가, 이건 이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것이 <clears throat> 경기도의 어, 그 자치사무가 된다면 위임 조례로 그 위임, 에, 경기도의 그 조례에 근거해서 어, 양평군수 위임하는 것은 경기도의 사무니까 당연히 어, 경기도의 조례에 그, 그 위임에 관한 내용을 경기도의 조례로서 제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양평군수는 어, 적법하게 위임을 받은 것이니까 주체면에서는 문제가 없다. 권한이 있는 행정청이다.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일단 그렇게 정리해 놓고, 우선 그 <clears throat> 사설 묘지 등 설치 허가 업무가 과연 어, 국가의 사무인지 지방자치단체 사무인지, 또 지방자치단체 사무라면은 광역지방자치단체 사무인지 어, 기, 어, 기초지방자치단체 사무인지 이제 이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첫째 위에 이제 그 밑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사설 묘지 설치 사, 법적 성질을 보면 사, 어, 사무가 이게 국가 사무냐 지방, 저, 자치 사무냐 하는 부분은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헌법에, 아니, 헌법, 지방자치법 구조에 보면 지방자치단체 사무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그 이런 것이다. 예를 들면 어, 관할 구역의 자치사무와 법령에서 지방자치에 속한 사무에서 이 고유의 자치사무하고 단체위임사무, 자치사무라고 한 다음에 이 항에서 어, 각호, 이 항 각호에서 자치사무의 이 종류를 쭉 이렇게 열거를 해 놓고 있습니다. 있고, 그런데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열거를 해 놓고도 다만 법률에 이와 다른 규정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일 조에 보면 국가사무는 어떤 것이다. 예를 들면 국가 존립이 필요한 사무, 어, 전국적으로 어, 통, 어, 통일 처리를 요하는 사무, 전국적 규모 사무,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국가사무라고 하면서도 또 어, 다른 법률에서 이와 다른 규정이 어, 있는 경우는 국가사무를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지방자치법에서 자치사무, 국가사무, 또 광역자치와 기초지방자치 나누고 있는데, 이 법령에서 달리 정하고 있는 건 그렇게 또 그, 어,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종국적으로는 이 법령에서 어떻게 정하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것이 자치사무이냐 국가사무이냐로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의 구별 기준에 이거는 여러분 보고 암기를 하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먼저 이 근거법령에 본다. 여기 보면 처분의 근거법령이다. 예를 들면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어, 사설 묘집 설치허가 거부 처분했으니까 이 거부 처분의 예, 그걸 그 법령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설 묘지 설치 허가에 관한 사무가 누구의 권한으로 되는가, 그걸 먼저 보는 겁니다. 권한. 그, 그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고, 기타 이제 이 비용을 부담하는 규정이라든지 감독 규정이라든지 이런, 이런 걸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이것이 국가의 이익과 관련된 전국적으로 또 통일된, 통일되게 취급할 그런 성질의 사무인지, 아니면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이익과 관련된 사무인지, 이런 성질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아까 말한 지방자치법 구조하고 구조의 자치사무 쪽 열거되어 있으니까 그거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그 매장 및 묘, 이 저게 사설 묘집 설치 허가 거부 처분이 처분의 근거 법령이 매장 및 묘지 등에 관한 법률이죠. 그게 팔 조 보면은 어, 여기에 사설 묘지, 사설 화장장 등의 신설 납골, 납골당의 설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일 항에 이렇게 누구든지 이런, 이런 경우는 사설 납골당 설치할 수 없다고 되어 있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설묘지, 사설화장장 또는 사설납골당을 설치하고자 하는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돼서 이게 처분의 근거법령이죠. 여기 보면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는다. 먼저 뭐 예를 들면 그 무슨 그 뭐 보건복지부 장관이다, 국토교통부 이런 게 나오지 않고 바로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아, 이거는 시도의 자치사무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에, 그 도지사의 허가라는 말 때문에 어, 자치사무, 그 시도의 광역지방자치단체 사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자치법 구조 제이 항 삼 호에 보면 지방자치 봅시다. 이 호에 삼 호에 보면 <clears throat> 음, 묘지 화장장 및 납골당 운영관리 해가지고 어, 구조 이 항 이 호가 주민의 복리증진의 사무고, 그 이의 사 호에 보면 묘지 화장장 및 납골당 운영관리해서 아, 이 사무는 구조의 지방 자치단체 자치사무로 규정을 해가 있구나. 그 자치사무인데 이게 도지사 허가로 되어 있으니까 광역지방자치단체 자치인 시도의 사무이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더구나 이제 그 지방자치 십 조 이 항과 시행령 팔 조에 보면 이걸 또 도의 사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 시도의 자치사무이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경기도지사가 이 자기의 자치사무의 사설묘지 설치 허가 말을 자치사무니까 당연히 경기도의회가 자기 조례로서 그 위임 여부에 관한 그런 규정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경기도 위임, 어, 사무위임 조례는 자치사무에 관한, 경기도의 자치사무에 관한 그 조례를 당연히 제정할 수 있고, 그게 이제 경기, 그게 의해서, 어, 양평군수가 위임을 했으니까 그 위임은 적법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양평군수는 어, 사설 묘지 설치가 거부 처분했는데 우선 주체면에 있어서 권한이 있는 행정청이 했다. 이런 점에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제되는 거는, 여기 되는 거는 이제 주, 어, 주체 말고 절차나 형식 문제는 이 사건에서 특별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판단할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어, 처분의 그 내용에 이리 보면, 보면은 우선 이 처분이 어, 법령의 근거가 있어야 되는가, 법률 유보죠.
자, 처분, 처분의 그 위법 여부를 할 때는 법률 여부, 법, 어, 법의, 법의 이제 이렇게 예, 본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상위 법령을 또 그 법령 자체가 상위 법령 위반한 게 없는가, 또 재량권이 줬다면 재량권 이탈 압력 여부가 없는데, 이 사건의 에, 저 사설 묘지 설치 허가 거부 처분에 어, 법령의 근거가 있는가 하면 뭡니까? 있죠. 지금 말한 매장 및 묘지에 관한 법률과 뭐 시행령 이런 게 될 것이고, 그리고 예, 조례잖아요. 이 조례에 근거해서 이 사건 처분했다. 그러니까 법령의 근거는 있다. 그 다음에 이 법, 어, 법의, 그럼 이 처분이 법대로 됐는가 하면은 어, 매장 및 묘지에 대한 법률과 그 다음 그 시행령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양평군 의회가 스스로 정한 어, 조례, 양평군 의회 보면 주민의 삼분의 찬성 없이 허가할 수 없다는 여기에 근거해서 했으니까 어, 법령과 조례에 근거해서 어, 이 사건 처, 거부 처분을 했고, 또 거부 처분이 법과 시행령과 조례를 위반한 사실은 없다. 이런 문제 있죠. 그것까지는 됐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이 조례가, 이 처, 이 처분의 근거가 된 조례, 제일 하위에 있는 조례가 과연 상위 법령을 위반한 없는가, 또 조례의 또 위법 여부를 어, 적법 따질 때는 어떻게 한다면, 이 조례 자체가 예를 들면 법률 위법, 또 법의, 또 조례의 사항적 범위를 이탈했는가, 이제 이걸 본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조례 자체가 혹시 상위 법령을 위반한지 여부를 지금 법률 위법, 법의, 그 다음에 조례 사항적 범위를 이탈한지 여부를 따져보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때 조례는 자, 이 경기도지사 양평군수에 위임했다는 것은 어, 양평군수가 이게 저 기관 위임한 겁니다. 그래서 양평군수가 어, 이 사설묘지 설치 허가를 사무를 처리할 때는 양평군의 어떤 집행기관의 장의 지위에서 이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도의 하급 행정기관의 지위에서 어, 이, 이 사설묘지 설치 허가 사무를 취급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관 위임 사무 때문에 이 사무는 경기도의 사무입니다. 그죠? 경기도의 사무다. 그러면 양평군 의회가 그, 어, 사설묘지 설치 허가, 어, 사무를 처리함에 있어서 예, 이 내용과 같은 예를 들어 주민의 의견을 청취하는 그런 내용의 조례를 제정할 수 있는가? 못하죠. 왜냐하면 이 사무는 경기도의 사무, 경기도의 자치사무고 자기는 기관 위임된 사무 할 때 양평군이 군수에 취급하더라도 어, 이거는 경기도의 사무를 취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평군 의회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례를 제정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양평군 의회가 어, 이런 그 주민의 의견 청취에 관한 조례는 어, 자기 어떤 사항적, 사물적 범위를 벗어난 위법한 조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결국 <clears throat> 이 사설묘지 설치허가 거부 처분은 어, 이 조례가 위법하니까 위법한 조례에 근거한 처분이기 때문에 위법하다라고 이제 결론이 그렇게 나는 겁니다. 막 그 저 문제풀이 하는 걸 그냥 그 공부한 내용만 쭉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답안지 쓰는 뭐 요령 이런 부분들이 어, 대해서 좀 그 부족하다라는 것 같아서 조금 장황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무효인 조례 근거한 허가, 처, 어, 허가 거부 처분 효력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 조례가 어, 양평군 의회에서 어, 주민 어, 제정한 주민의견 청취에 관한 조례는 어, 사항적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에 위법합니다. 그리고 조례는 규범이기 때문에 일단 그 행정행위나 처분은 위법하다 하면 어, 무효인 위법과 취소할 수 있는 위법이 있지만 이 규범은 위법하면 일단은 무효입니다. 그렇게 뭐 다른 또 경우도 있으면 일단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그래서 양평군 의회가 제정한 조례는 위법하고 무효죠. 무효인 조례에 근거한 사설묘지 설치허가 거부 처분은 위법하죠. 위법한데 그러면 어, 무효인 조례에 근거한 거부 처분 이건 위법한데 이거는 무효일까 어, 취소 위법일까, 이제 이게 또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무효와 취소의 구별 기준에 보면 어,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clears throat> 그 하자가 중대 명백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중대하고 또 명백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중대 명백설에서 이럴 때는 무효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어, 취소할 수 있는 위법에 불과하다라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뒤에 또 여러분 공부하면은 어, 우리 헌법재판소 같은 경우 <clears throat> 그리고 판례도 어, 어떤 경우에는 중대 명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명백하기만 어, 중대 하기만 하면 명백성 요건을 갖추지 못하더라도 어, <clears throat> 무효이다 라고 하는 그런 그렇게 되는 경우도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있지만 일단 우리 저 판례가 중대 명백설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허가 이 사설 묘지 설치 허가 거부 처분이 그러면 위법한데 이 무효가 되느냐 취소할 수 취소한 위법이냐는 부분은 우선 그 법령 위반을 했다는 점에서는 대단히 조례가 상위 법률 위반했다는 점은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중대한 어, 위법은 있는데 과연 지금 이, 이, 여러분들 설명할 때 여러분들도 예, 이야기하는데 금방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볼 때, <clears throat> 일반인이 볼 때, 이 명백한 위법이라고는 할 수 없죠. 명백하다는 것은 눈이 들으면 아, 빨리 이해가, 아, 그 잘못됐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 한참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 얘기한 대로 이게, 어, 경기도의 어떤 사무가 이게 뭐 자치사무인지 또는 국가사무인지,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어, 기관 사무인지 이런, 이런 그, 그런 문제, 그 다음에 이게 조례, 어, 의회가 이걸 가, 저, 저 양평군 의회가 조례로 제정한 게 이게 위법한지 적법한지 이런 건 상당히 고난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하자 자체는 중대하지만 명백한 하자로 볼 수 없어서 이 경우는 취소할 수 있는 위법이다 이렇게 되고요. 왜 무효인 위법과 처분에서 어, 무효인 처분 또는 취소한 처분 이렇게 구분하냐면, 무효인 처분의 경우에는 항상 무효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자가 중대 명백하지 않아서 위법, 어, 취소할 수 있는 위법에 불과한 경우에는 어, 그 처분 위법함을 어, 안 날로부터 예, 예를 들면 구십 일 내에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를 해야 된다. 그 기간 내에 이, 저기 불복을 제기하지 못하면 이제는 다툴 수 없게 된다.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처분의 무효, 처분이 무효인지 또는 취소 위법인지 여부를 항상 이렇게 따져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 번 문제, 우리가 지금, 어, 지방자치단체의 에, 그 사무와 자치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 다른 이야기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번 다시 한번, 이 번을 봅시다. <clears throat> 이 번을 보면, 어, 이 번은 대전광역시 교육감은 사립학교법 이십 조 이에 의하여 자신의 권한으로 규정된 학교법인 임원 취임 승인의, 어, 취임 승인 취소권을 대전광역시 교육감 행정권한의 위임에 관한 규칙을 제정하여 대전광역시 동부교육장에게 위임하였고, 교육장은 중학교 및 고등학교를 설치 격려하는 A학교 법인의 임원 취임 승인을 취소하는 처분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 여기 대, 이, 여기, 어, 이 번 문제에 대해서도 문제는 이, 그, 물어놓지는 않은데, 결국은 A 학, A 학교 법인의 어, 교육장, 예를 들면 대전광역시 동부교육장의 A 학교 법인 임원 취임 승인 취소 처분은 적법한가 하는 게 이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아까와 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어, 여러분 좀, 어, 머리를, 어, 써서 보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그 교육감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 이제 교육 자체 관한 문제로 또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저 교육학에 관한 사무에 대해서 교육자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방교육자치인데, 지방교육자치는 어, 우리가 저 지방자치단체는 광역지방자치단체, 기초지방자치단체 이렇게 일반적으로 어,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만, 어, 지방교육자치에 관해서는 어, 기초지방자치단체 차원의 어, 자치는 이루어지지 않고 어, 광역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교육, 어, 자치가, 지방교육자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여러분 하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육학에 관한 사무에 대해서 이제 자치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를 들면 그 요 시도 같은 경우에 어, 집행기관은 <clears throat> 뭐 예를 들면 서울특별시장이라든지 도지사가 어, 그 자치단체 집, 집행기관이 되는데, 교육학에 관한 사무에 관해서는 어, 그 시장이나 도지사가 아니고 교육감이 된다라는 거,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이 교육학에 관한 자치 사무 있지만 별도의 의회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지방 설치를 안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방의회에서하고 어, 교육학회를 담당하는 상임위원회를 두어가지고 지방의회에서 교육학에 관한 사무에 대해서 의결을 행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과연 그 학교법인 이민 취임에 대한 승인, 취소 업무 자체가 이게 그 예를 들면 자치사무냐, 국가사무냐, 국가로부터 이임받은 사무냐, 아니면 자치사무냐, 이제 이게 에, 에, 그 문제되는데, 뒷장에 삼십삼 페이지 보면 그 법령이 나와 있습니다. 사립학교법에 보면 관할청은 관할청 해가지고 다음 각 호 일에 해당하는 자는 그 주소지를 관할하는 특별시, 광역시, 도교육감의 지도감독을 받는다라고 해가지고 사립, 초중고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참고로 어, 지금 그 지방교육자치가 이제 광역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이루어지는데, 여기 이제 관할되는 거는 주로 어, 초중고까지만 하고 대학교는 국가가 관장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십 조 이에 보면 이민 취민, 어, 침해 승인 취소해 가지고 어, 임원이 다음 각 호 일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을 땐 관할청은 그 취임을 승인할 수 있다. 그래서 고등학교 같은 경우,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임원승 취임할 수 있는 것이 <clears throat> 이 사조하고 엮어서 보면은 어, 그 도 교육감, 특별시 교육감, 광역시 교육감, 도교육감이 예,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까 보듯이 아, 도교육감이 이 사무를 처리한다는 거니까 아, 이거는 도의 예, 사무이다. 도의 자치사무이다. 이제 이렇게 예, 판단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이제 요 교육장에 한다고 했거든요. 어, 교육장에 대해서 이제 도교육감이, 어, 대전광역시 교육감이 이 동부교육청에 위임을 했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 위임을 할, 어, 그게 있는가, 아, 그 법령이 있는가 보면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을 보면 사무위임 위탁에서 교육감은 조례 또는 교육규칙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그 권한에 속하는 사무 일부를 보조기관, 소속교육기관 또는 하급 교육행정기관에 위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포괄적인 어떤 그 위임 규정이지만, 어, 보통 그 위임을 할 때는 구체적 위임이 돼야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이런 그 권한에 관한 규정이라든지 또 여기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지난번 우리 그, 어, 행정조직 권한 할 때 공부를 했지만, 어, 어떤 그, 어, 행정사무의 어떤 효율성이라든지, 어, 또는 권한의 국가와 뭐 이건 국가가 아닙니다만, 어, 국가와 이런 지방자치단체 간의 비리 배분이라든지 이런 견지에서, 어, 포괄적 위임을 적법하게 본다고 우리가 대응 판례가 그렇게 돼 있다고 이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에, 되어 있다. 조례와 규칙 또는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제 사무의 성질을 봐야 되죠. 그래서 이 사무 자체는 그 임원 법인의 A 학교 법인의 임원 취임 승인을 취소하는, 어, 이런 사무는 원래 대전광역시 교육감이 하는 것 되어 있다니까 그 교육감에 속하는 행정주체는, 어, 대전광역시죠. 대, 대전광역시의 교육학에 관한 자치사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위임을 하는, 어, 그걸 할 때는 자기의 대전광역시 자치사, 교육, 교육관 자치사무니까 당연히, 어, 대전광역시의 조례, 조례를, 어, 조례에 의해 가지고, 어, 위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 규칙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만약 대, 에, 에, 그, 그런 부분에서 이 규칙 자체는, 어, 법을 위반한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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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치, 이 대전광역시 교육감 행정권한의 위임에 관한 규칙 자체는, 어, 예를 들면 그 아까 어떤 그 조례, 조례나 규칙의 위법 여부를 할 때는, 어, 사항적 범위, 뭐 법률 유보, 법의 본다고 했는데, 이 경우는 이제 예를 들면, 어, 규칙을 정하는 사, 그 규칙이 규칙으로 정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물적 범위를 벗어난 위법한 어떤 규칙이 됩니다. 그리고 위법한 규칙에 의해서 이제 동부교육장에, 어, 위임이 된 거니까, 어, 그 처분 자체도 권한이 없죠, 이 사람이.
그래서 에, 임원 승인 취소를 하는 처분한 거는 예를 들면 동부교육장은 어, 조례에 의해서 자기가 위임돼야 되는데 그 권한이 어, 그 위임의 어떤 형식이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규칙에 의해서 해서 위법한 규칙에 의해서 위임받았으니까 예를 들면 권한이 없는데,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어떤 위법이죠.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조례로 정해야 될 사항인지 규칙으로 정해야 될 사항인지 하는 부분은 중대한 위법이지만 명백한 위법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어, 동부교육장의 <clears throat> 대전경시 동부교육장의 A학교 법인의 임원 취임 승인 취소 처분은 어, 위법한 규칙에 무효입니다. 무효인, 무효인 규칙에 근거한 처분이기 때문에 위법하다. 그러나 이 하자는 중대하지만 명백한 하자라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취소하시면 위법이다. 이제 이렇게 어, 보면 됩니다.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잠깐 끊어서 할까요? 어, 수고했습니다. 어, 다음 어, 칸으로 넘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